안녕하세요. 경매 삼천입니다. 오늘은 제가 파주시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도로 바로 앞에 있는 구백이 평 논이 되겠는데요. 서울 근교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임장을 하고 가셨다고 합니다. 이 토지는 여러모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토지로 보이는데요. 자, 그럼 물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지금 논으로 사용하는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네, 이곳인데요. 물건지 바로 맞은편에 빗물 펌프장이 있습니다. 네, 이곳이 빗물 펌프장인데요. 께도 이 토지에서 이 빗물 펌프장으로 내려가는 배수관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옆에 구거를 통해서 물이 빠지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앞에 도로는 국유지로 되어 있고 지금 옆에 물건들이 많이 쌓여 있는데요. 이쪽이 농어촌 공사 구거부지 되겠습니다. 물건지는 도로보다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포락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 토지는 좀 성토를 해야 될 토지로 보입니다. 지금 이 둑을 경계로 해서 좌측이 물건지입니다. 바로 옆에 논 지나면 지금 성토한 곳이 보이는데요. 예, 지금 저 성토한 곳도 예, 올 초에 평당 칠십만 원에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산 아래서 물건지 주변을 본 풍경인데요. 좌측에 아파트 단지도 보이고 이 정면에는 산업단지입니다. 오늘은 주말이라서 굉장히 좀 한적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부분도 구거부지입니다. 이 위까지 성토를 하면 구거 부분까지 잘 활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토지가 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이 평지 부분이 구거 부분인데요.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예, 지금 이 농기계 서 있는 곳 바로 좌측이 물건지 경계로 보입니다. 지금 저 도로 끝부분에 예, 전원주택 단지를 만들려고 예, 작년에 토지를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매입가는 평당 오십오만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지금 이 차량과 트랙터 서 있는 부분은 다 구거부지 되겠습니다. 바로 도로 옆에 구거부지 수로가 있는데요. 이곳을 통해서 물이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지금 이 토지가 도로보다 낮게 돼 있어서 예, 비가 많이 오면 물이 좀 많이 찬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성토를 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 물건지 뒤에 있는 산은 지금 물건지에서 보시면 경사가 굉장히 심해서 예, 개발을 할 수 없지만 예, 물건지 뒤쪽으로는 밭으로 형성이 돼 있어서 뒤쪽으로는 개발이 가능한 임야 되겠습니다. 지금 물건지 맞은편 모습인데요. 농기계 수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벼도 말리는 그런 곳입니다. 약 천 평 정도 되는데요. 여기 사장님께서 주변 상황을 잘 얘기를 해주시네요. 이천이십일 타경 칠만 이천삼백삼십칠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 일일팔팔 일일팔구 두 필지입니다. 다합 구백이 평 토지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칠억 이천십삼만 원, 최저가 사십 퍼센트, 보증금 십 퍼센트입니다. 입찰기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감정평가 현황 보시겠습니다. 선유리 일일팔팔, 일일팔구, 예, 두 필지 되겠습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 필요하고 현황은 두 필지가 한 필지로 병합되어 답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습니다. 이천구 년 삼월 십삼일 근저당이 있고 이 아래 다 소멸되겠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선유리 일일팔구 답, 개별 공시지가는 십일만 육천사백 원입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지적도 보시겠습니다. 지금 빨갛게 표시된 이곳이 오늘의 물건지인데요. 물건지는 보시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곳과 연두색으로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요. 노란색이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초록색이 자연녹지지역입니다. 이 물건지는 도로에 잘 접한 그런 토지 되겠고요. 성토한 토지 부분이 이 위에 있는 이 토지입니다. 네, 이곳이 배수 펌프장입니다. 그리고 이 건너편에 예, 산업단지가 보이고 있고요. 지금 이곳이 네, 임야 부분 되겠습니다. 위성지도 보시겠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이 토지가 오늘의 물건지인데요. 물건지 바로 옆에 성토한 토지가 이곳입니다. 물건지 주변을 보시면 여기 아파트 단지도 있고요. 맞은편에 있는 산업단지가 이곳입니다. 굉장히 크게 산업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물건지 바로 앞에 예, 정수장이 보이고요. 우측으로 쭉 가시면 전원주택 단지로 만들어 놓은 곳이 이곳입니다. 네, 이 토지는 체험농장이 좀 어울릴 만한 예, 그런 토지입니다.